아, 우선 제가 청문회 준비하면서 보니까 그 후보자 내외분하고 이재명 대통령 또 김혜경 여사 그 내외하고 되게 그 삶의 궤적이 맞닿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보니까 그 성남시 분당구에 있는 양지마을에서 어, 굉장히 오랜 기간 같은 아파트 단지에 바로 옆동에 사셨더라고요. 후보자 알고 계셨습니까?
몰랐습니다.
어, 그리고 두 분 이제 후보자 배우자분도 그렇고 김혜경 여사도 이제 천구백육십육 년생 동갑이시고 같은 시기에 숙명여대를 다니셨는데 혹시 두 분 아는 사이는 아니세요?
아는 사이가 아닙니다.
그리고 첫째 자녀분도 빠른 구이 년생으로 이제 뭐 대통령의 장남 또 후보자의 장녀가 또 같은 시기에 같은 지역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서로 아는 사이는 아닙니까?
아닙니다.
혹시 그러면 어떤 공식 행사, 큰 대규모 행사 이런 데 말고 어, 이재명 대통령이나 김혜경 여사 만나신 적 없으세요?
없습니다.
그럼 같은 단지에 사시면서 혹시 뭐 이재명 대통령이나 김혜경 여사로부터 뭐 초밥이나 한우나 뭐 과일이나 이런 거 혹시 같이 나눠 먹거나 그러신 적 없으십니까? 예, 어, 그러시면 혹시 친명 칠 인회의 일원이라고 이제 손꼽혔던 경기, 광, 경기 광주시 을 출신의 임종성 전 의원 혹시 아세요?
의원님으로서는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번도 만나신 적 없으십니까?
국회에서는 뵌 적이 있고 개인적으로 만난 적이 없습니다.
뭐 따로 통화하시거나 그런 적 없으셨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 경기 광주시에 있는 필드 글로벌이라는 회사 아세요?
알죠?
알고 계시죠?
네.
여기 업체가 보면 그 임종성 전 의원한테 뭐 성형수술 비용 등 일억 원이 넘는 뇌물을 공여한 혐의, 그리고 어 인조잔디 뭐 납품 비리를 저질러서 조달청에 뭐 천육백억 가량의 납품 비리 저지르고 오백억 가량의 부당이득을 취했다라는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예산실장 하실 때 이 필드 글로벌이 운영하는 스포츠센터 방문하신 적 있으시죠?
스포츠 센터가 아니고요. 그 곤지암에 있는 그, 그, 저, 야외, 그, 저 스포츠 시설입니다.
네, 광주시에 있는 데죠? 예. 네, 스포츠 시설, 뭐 스포츠 센터, 뭐.
시설입니다. 거기 가면 운동, 야구장도 있고, 운동 시설도 있고, 이래가지고, 거기를 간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거기 혹시 주중에 가셨습니까?
네.
주말에 가셨습니까?
일, 토요일인지 일 년 주말에 갔습니다.
그 기재부 예산실에 혹시 동료 직원들이 후보자가 이 필드 글로벌의 이 뭐 체육시설, 스포츠 시설에 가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그거는 주말이기 때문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갔다 온 거죠. 현장 방문 차원에서.
여기가 이제 광주시에서 조달청에 굉장히 대규모로 납부, 이렇게 뭔가 조달하는 회사인데요.
네.
자, 그러면 이때 가실 때 차량은 뭘 타고 가셨습니까?
차량은 그, 거기, 거기, 저, 그 회사에서 같이 좀 내가 차를 가지고 가겠다 하니까 같이 가자고 해서요.
예.
그냥 같이 타고 갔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업체 필드글로벌 대표가 보내준 차량 타고 같이 가셨죠?
그럼, 예. 같이 갔어요. 대표가 보내준 차량이고 대표랑 같이 갔습니다.
이때 지금 제이티비씨 보도에 의하면 이 필드글로벌 직원들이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네.
경기도 광주시의 힘을 보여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구윤철 예산실장을 우리 사무실로 불러라. 광주시에 그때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었는데 일이 잘 안 풀리니까 라는 인터뷰를 한 게 남아 있습니다. 그때 누가 불러서 갔습니까?
저는 그런 내용은 알지는 못했고요. 그냥, 그러니까 그 대표가 같이 한번 현장을 한번 가보자 해서 그냥 스포츠 시설에 한번 들러본,
누가 불러서 가셨어요? 예. 이 대표들이랑 그럼 특별한 인연이 있으셨어요?
어, 뭐, 특별한 인연이라기보다는 저 예산실에서는 각종 그, 저 누구든지 각 뭐 지자체가 되든 누구든지 이렇게 한번 가보자 하면 시설을 한번 둘러보는 그런 차원이었었습니다.
예산실에서 누가 가보자 하면 업체에 그렇게 쉽게 갑니까? 우리가 예산실장님은요, 저희 의원들도 만나기가 사실 쉽지 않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업체를 간 게 아니고요. 시설을 간 겁니다. 스포츠, 아니요. 스포츠 시설을 간 겁니다. 스포츠 현장에,
뭐 단체장들도 예산실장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는 분인데, 그리고 정말 그렇게 시설을 둘러보고 그걸 시찰을 나가야 된다 그러면 주중에 가셔야지 왜 대표차 얻어 타고 그걸 주말에 갑니까?
네. 아니, 주말에 시간이 나서 그냥 한번 가보자 해서 그냥 가본 겁니다.
거기 갔더니 누가 있었어요? 경기도 광주시장이 있었죠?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예.
그때 경기도 광주시장 인터뷰가 남아있는데요. 지금 혹시 선서하신 거 명심하신 겁니까?
네. 맞습니다. 없었습니다. 없고요. 제가 간다고 하니까 광주시장이 어디 행사 들렀다가 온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제가 떠날 무렵에 잠깐 와서 얼굴 보고 온 거 진짜입니다.
그때 예. 아니 그러면 얼굴 보신 거잖아요.
네.
방금 안 왔다면서요.
왔죠.
왔잖아요.
광주시장이 와서 만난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와서 만났고 이분도 그러잖아요. 아니 깜짝 놀랐습니다. 예산실장이면 상당한 요직인데 실력자니까 혹시라도 우리가 그에 맞춰서 하면 예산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잖아요. 주말에 업체에서 업체 차, 차를 타고 그 업체 현장까지 갑니다. 그러고 업체에서 시장까지 불러가지고 시장 와요. 시장 입장에서는 어휴, 예산실장님이 여기를 왔네. 이게 업체 대표가 부른 겁니까? 아니면 혹시 임종성 전 의원이 부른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업체, 저는 그런 사실을 전혀 몰랐고요. 그냥 업체 대표가 그 시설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자 해서 야구도 하고 이러니까 저는 그래서 그 야구장, 축구장, 아, 이렇게 잘 돼가 있구나 이런 거 해놓으면은
이 업체가 당시에 대규모로 조달 참여하고 있는 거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그런 건 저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아니 기재부의 예산실장이라는 분이 공식 일정도 아니고 예산실에서 사람들이 알고 있는 동료 직원들이 아는 일정도 아니고 주말에 아름아름으로 그걸 뭐 저 의원이 저 국회의원이 불렀든 업체 대표가 불렀든 불러가지고 거기서 대주는 차 타고 가서 그 업체 둘러보고 같이 사진 찍고 이게 맞는 일입니까?
네. 네.
게다가 지금 이 업체가 어마어마한 규모의 조달 비리, 심지어 국회의원에게 뇌물 준 혐의로 지금 재판받고 있는 업체예요. 이런데 이렇게 예산실장이 함부로 다녀도 되는 겁니까?
의원님, 제가, 제가 이천십팔 년도 갔는데요. 그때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이미 조달 네. 어마어마한 규모로 하고 있는 업체였습니다. 그 사람들도 예산실장이 거기 와야 되는 필요가 있으니까 부른 거겠죠.
저는 또 그런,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그때는 진짜 그런 생각 안 하고요.
그 체육시설이 있다 해서 그냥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주말에 그래 주말에 한번 가보자 이런 정도였었습니다.
주말에 가벼운 마음으로 제가 예산실장님 부르면 제가 부른 대로 뭐 지역에 와가지고 저랑 같이 업체 같이 다니십니까?
아니 의원님이 또 맞으면 또 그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런 그 사정을 모르고 현장에 있는 스포츠 시설을 한번 가보자 해서 현장을 한번 둘러보고 야 이런 걸 지역에 많이 해놓으면 좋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는 어떤 무슨 제가 접촉을 한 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이 업체로부터 어떤 뭐 혜택을 받으시거나 특혜를 받으시거나 전혀 없으세요?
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설령 개인적인 인연이 있고 하다 하더라도 조달에 대규모 참여한 업체고 실제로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는 게 드러난 업체입니다.
네. 네. 네.
게다가 해당 지자체 단체장까지 불러가지고 누가 봐도 내가 뒷배가 든든하다라고 하는 이 업체에 휘둘려 다니신 것만 해도 저는 고위공직자로서 굉장히 부적절한 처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그렇지는 않고요. 저는 그 당시에 그냥 스포츠시설 가보자고 해서 저는 진짜 순수한 마음에 현장 한번 둘러보자 하는 마음으로 갔었고요. 그 이면에 있는 걸 다 계산한다면 저는 아예 사람을 못 만납니다. 그러면 지자, 지자체도 장도 못 만나죠. 그러면 이분도 또 무슨 얘기가 있는지 이러면은 공무원으로서 현장을 못 갑니다. 의원님 그런 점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는 그 이후에 무슨 거기하고 업체하고 무슨 있었다는 이런 게 진짜 없습니다.
아니, 그런 식으로 다니실 거면 주중에 제대로 해가지고 정식 절차로 다 다니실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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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기 의원님 예산실장 바빠가지고요. 또 가끔은 또 주말에 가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그런 사정을 일일이 모르니까 그런 점이 있고 그 이후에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 진짜 좀, 예.
당시 예산실장 업무 중에 여기에를 꼭 가야 될 필요가 뭐가 있었습니까?
꼭 가야 할 필요가 아니고 스포츠 시설이니까요. 스포츠 시설이 잘 돼가 있다 하니까 한번 가보자 하는 그런, 그런 생각으로 갔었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